음, 낭만적인 홍등이 흐르고 센과 치히로가 떠오르는 바로 이곳은 대만 타이페이입니다. 역시 이곳은요, 야시장이죠. 왁자지껄 사람들 사이며 먹는 이 다양한 음식들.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음식은요, 바로 이 악마의 지파이. 첫 입을 베어물면 너무 맛있어요. 아, 그리고 시장 곳곳에 나는 이 취두부 냄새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던데요. 드셔보세요. 후회 안 하십니다. 와, 드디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대만 음식 커자이지엔. 바로 이건요, 굴전의 일종인데요. 정말 이 오이김치랑 한입 해올면 아, 진짜 맛있어요. 먹을 것만 있냐고요? 아니죠. 놀거리도 가득. 특히 이 새우잡이가 진짜 재밌어요.
방금 잡은 새우 어떻게 됐냐고요? 짠! 바로 구워주셨습니다.
대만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예스 진지. 그 첫 번째 예, 예류 지질공원입니다. 이곳은요, 여왕두가 유명해요. 스, 스펀에서는요, 이렇게 커다란 풍등에 자신만의 소원을 적어 넣어요. 그래서 다 함께 날려 보냅니다. 이 소원 이루어지겠죠? 하늘을 수놓은 이 풍등들, 음, 너무나 아름답죠? 하지만 전 뒤로 하고 어쩔 수 없이 먹었습니다. 뭘? 바로 이 닭다리요. 와, 진짜 맛있어요. 이제 우리는 진, 진과스로 떠납니다. 황금폭포와 또 일제시대에 뭔가 고즈넉한 그만의 풍경이 남아있는 바로 이곳 진과스는요, 역시 광부도시락을 먹기 위해 가는 곳이죠. 이거 은근히 맛있어요. 예스 진지의 꽃 지우펀. 홍등과 센과 치히로가 떠오르는 바로 이 지우펀은요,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는 맛이 쏠쏠합니다. 아, 저는요, 또 먹고야 말았어요. 뭘? 바로 땅콩 아이스크림이죠. 달달하게 당을 채우고 지우펀 이곳저곳을 여행하는 것도 괜찮겠죠? 이 외에도요, 이번 대만 타이페이 편에서는요, 정말 백화점 지하 같은 수산시장부터 대만만의 특별한 샴푸 관광까지 다양하게 준비했답니다. 궁금하시다고요?
지구여행자 구재희와 함께 여러분 대만 타이페이 여행 함께 하시죠. 고고!